오늘 말씀은 시편 십일 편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시편 십일 편은 어, 원수에게서 쫓겨다니는 다윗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이고요. 어, 혹자는 사울에게 피난당할 쫓겨다닐 때, 그래서 광야 생활할 때 지은 시로도 추정하고 있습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는도다. 자신의 억울함과 쫓겨다님과 그로 인한 마음의 그 갈급함을 하나님께 토로하는데, 그가 하나님께 토로하는 이유는 자기가 믿는 하나님, 자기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이시고 전지전능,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모든 것을 보고 계신 그 하나님이 의인과 악인을 감찰하시고 악인이 폭력을 좋아하는 그 마음들을 미워하시는 분이심을 알기 때문입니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악인의 멸망이 끝이 지옥임을 얘기를 하는 거죠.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다윗은 자신의 억울함과 이것들을 자신의 힘으로 타개하려고 애를 쓰지 않았어요. 열심히 쫓겨다니고 열심히 피난당하였지만 그의 마음은 늘 하나님께 향해 있었고 그의 입술은 늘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세요. 나를 감찰해 주세요. 이 억울한 가운데 나를 건져주세요. 어떻게 보면 되게 무력해 보이고 어떻게 보면 되게 미련해 보이고 왜 스스로 하지 않느냐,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개척하지 않느냐고 인본주의자들은 얘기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나의 인생이 하나님의 주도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음을 믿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이 그 주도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심을 알기 때문에 그 능력이 얼마나 무한하시고 얼마나 공의로우신데 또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지를 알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의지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이 최후의 방법이 아니라 최선의 방법임을 믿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고 성도의 믿음이라고 오늘 다윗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